주말리그 때 전반기 때는 조금 페이스가 떨어졌었는데 후반기 때 다시 올라왔던 것 같아요.
음.
에스에스지배 끝나고 나서 휴식 기간이 없어서 좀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전반기 끝나고 웨이트 트레이닝 좀 많이 해가지고 체력을 좀 많이 보충했던 것 같아요.
음.
제가 뭐 홈런 타자는 아닌데 빠른 직구가 왔을 때 늦, 늦지 않고 빠른 배트 스피드로 그 공을 이겨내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
음.
공을 최대한 앞에서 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.
음.
앞에서 치려고 안 늦게, 최대한 안 늦으려고 포인트를 최대한 앞에서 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앞에서.
직구를.
음.
약간 미리 준비하고 있다가 공이 왔을 때 잡동작 없이 한 번에 방망이가 공한테 나가는 그런 걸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.
음. 한번 몸으로 보여주시면서 같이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렇게 준비하다가 공이 왔으면 여기 뒤에서 이렇게 잡동작이 일어나는 것보다 뒤에서 공이 공한테 한 번에 방망이가 나가는 거, 그게 제 장점인 것 같습니다. 힘이 제일 큰 것 같아요. 힘이 좀 붙으니까 저학년 때는 약간 나우방망이여서 좀 무거워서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 힘이 좀 붙다 보니까 방망이를 제가 이기는 것 같습니다. 원래는 제가 빠른 공에 조금 약했었는데 저학년 때부터 이제 일 학년에서 이 학년 넘어갈 때부터 이제 빠른 공 치는 연습을 좀 많이 했어요.
음.
공을 이기는 연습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빠른 공 웬만한 건 다 치는 것 같습니다.
음.
빠른 공을 잘 치면서 또 변화구에 대처가 잘 되는 그런 타자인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강한 어깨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, 공을 잡았을 때 공을 빠르게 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.
공을 빨리 빼야지 던지는 동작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두산 베어스 김재호 선수 같이 공이 글러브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던지는 쪽으로 공이 올 수 있게 양 사이드 타구 첫 스타트 처리와 백핸드 쪽 타구 강한 어깨, 그런 게 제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어깨는 어느 정도라고 생각해요?
웬만한 타자들은 다 죽일 수 있는 그 정도. 빠른 타자들도 세밀한 핸들링? 약간 어려운 타구 왔을 때 좀 힘들지 않고 그냥 여유 있게 처리할 수 있는 그런 핸들링 같은 걸 좀 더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기가 노린 공이 왔을 때 안타가 되든 땅볼이 되든 플라이가 되든 앞으로 때려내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파워 툴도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저는 타구 스피드가 좀 중요하다 생각해가지고, 제가 내야수를 해봐서 아는데 느린 타구보다는 그래도 강한 타구가 잡기 힘들어서 타석에서는 최대한 공을 앞에다 두고 강한 타구를 내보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확실히 요즘 직구보다는 변화구 승부가 많이 오기 때문에 변화구를 노려서 좀 치는 거를 중, 중점으로 두고 훈련하고 있습니다. 스텝을 좀 여유 있게 가져간 다음에 강한 어깨로 승부하는 거를 그걸 중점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. 베이스볼코리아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어, 확실히 자극이 좀 됐던 것 같아요. 그런 얘기들이 나온 거 보니까 좀 자극이 돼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저보다 더 잘하는 선수들이 있으니까 그 선수들이 왜 잘하는지 보고 따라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는지 야구하는 거 좀 보고. 어, 김민준 선수랑은 이번에 에스에스지배 하면서 좀 친해졌고, 재상이랑은 초등학교 때 그 대표팀을 한번 같이 갔어가지고 좀 아는 사이입니다. 네, 친분이 없어요, 아직. 신경을 많이 안 썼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얘기 나오는데 신경이 그렇게 쓰이진 않았고 대회만 집중했던 것 같아요. 야구장도 좋은 데서 뛰다 보니까 좀 초반에 많이 좀 흥분했던 것 같아요. 약간 제가 생각했던 대로 잘 안 풀리고 하니까 조금 초반에 좀 급하지 않았나. 일단 그 스트라이크 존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넓었었고 살짝 말렸어요, 거기서. 일단 그런 야구장에서 뛰어봤다는 게 되게 큰 경험인 것 같고, 그렇게 결승전 해보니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방망이 치는 영상을 간간히 보곤 하는데 자기만의 타격 폼이나 타격 기술 같은 게 확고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. 어, 몸이 앞으로 나가면서 치는데도 변화구 대처가 다 되고 밸런스가 좋은 선수인 것 같습니다. 방망이적으로는 솔직히 제가 많이 부족한데 수비적으로는 제가 좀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. 믿고 맡길 수 있는 약간 그런 유격수가 되고 싶습니다. 그냥 각 팀의 베테랑 선수들 보면 불안하지 않고 그 선수한테 공이 가면 그냥 편안하게 그런 선수, 안정감 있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 체질상 살이 잘 안 찌더라고요. 그래서 어차피 살이 잘 안 찌니까 먹는 거는 유지하면서 오히려 그냥 근육량이나 이런 거를 좀 늘려보자 해서 지금은 좀 힘이 좀 붙은 것 같아요. 살보다는 약간, 약간 몸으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수비할 때나 방망이 칠 때나 일단 체력적으로도 덜 힘들고 송구도 그 전보다 더 강하게 가는 것 같고 방망이 비거리도 좀 늘은 것 같아요, 요즘.
팔 한번 걷어볼까요? 힘 줘봐요, 힘 줘봐요. 어, 그래도 확실하네요.
네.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시작했는데 워낙 부모님이 야구를 좋아하셔가지고 저도 이렇게 야구를 좀 자연스럽게 접하게 됐는데, 그냥 다른 운동은 아예 눈에 안 들어오고 야구만 제가 되게 좋아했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. 그 야구장 갔을 때 그 선수들이 일단 열심히 뛰어다니고 막 슬라이딩하고 하는 게 너무 멋있어 보였었어요. 뭐 항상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슬럼프가 왔을 때 그때가 가장 힘든 것 같고, 그걸 빨리 이겨내려고 하는 게 그 과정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항상. 슬럼프를 빨리 벗어나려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잘했을 때, 잘 됐을 때를 생각해서 제가 어떤 루틴 같은 걸 가져갔었는지 그걸 다시 되새겨보는 것 같습니다. 선배들 드래프트 참가하는 것만 봐도 긴장되고 그랬었는데 당사자가 제가 되다 보니까 더 긴장되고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어, 지명된 선배들 보면 되게 부러웠고 약간 자극제가 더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안 됐던 형들 보면 좀 더 안타깝기도 하고 LG 가고 싶습니다.
LG요.
네, 뭔가 야구하는 스타일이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. 팀 색깔이 약간 작전 야구 하면서 내야수들이 기본기가 다 괜- 좋은 것 같아요. 감독님도 그 유지영 감독님이어가지고 내야수 육성하는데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, 팀이. 이번 청룡기 우승하는 게 올해 제일 큰 목표인 것 같고 남은 시즌 동안 안 다치고 잘 마무리하는 게 마지막 목표인 것 같습니다.